1절에서 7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68쪽에 욥기서 8장입니다. 8장 1절로 7절 말씀. 1절 말씀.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욥에게 왔던 친구 3명 중에 이제 두 번째 사람, 첫 번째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했고 욥이 한 번 대답하였고 이제 두 번째 사람의 첫 번째 말입니다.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말을 하는데 첫 번째 엘리바스라는 연장자가 얘기한 것보다 훨씬 강하고 또 뉘앙스도 아주 그 말의 그 톤도 굉장히 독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좀 입 좀 다물라는 얘기죠. 욥 보고 언제까지 네가 자꾸 그렇게 떠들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말이 거센 바람과 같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욥의 말이 굉장히 거칠게 들리는데 이 빌닷이라는 사람 귀에는 어떻게 들렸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으로 이 사람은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3절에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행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이렇게 말한 것은 네가 감히 하나님이 의롭지 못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제 7장에서 욥이 말한 것들에 대한 내용을 지난주에 한번 살펴봤지만 그 전주에 욥이 말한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를 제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내가 지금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것을 이야기한 거였죠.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사느니 뭐 하는 것이 낫다 그랬어요? 차라리 죽는 것이 낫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생명을 계속 이렇게 살려주고 계십니까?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당한 고통과 이 재난, 이것에 대한 큰 고통에 대한 신음이며 하나님을 향한 탄식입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이 자기가 아프다는 말도 못하겠습니까? 그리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차라리 나를 데려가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건데, 그 말을 이 사람은 듣기를 하나님이 네 죄 때문에 지금 너를 이렇게 때리신 건데 그렇게 네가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차라리 죽여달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말하지 말고 차라리 회개할 것이지 차라리 죽는 것이 낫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는 지금 하나님의 공의하심에 대해서 지금 네가 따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이 굉장히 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4절 말씀 보니까 하나 더 나아가서 네 자녀들이 죄를 지었으므로 그들이 자기 죄에 버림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네 자녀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죽은 건데 네 자녀들이 죄 때문에 죽은 거야. 죄 져서 죽은 거야. 죄 져서 죽어서 하나님이 죄 가운데 버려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몰아붙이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말하면 뭐라 그럽니까? 근데 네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네가 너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면 하나님이 너를 돌보시고 너를 다시 평안하게 해주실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이실직고 하란 얘기죠. 이실직고 하면 하나님이 또 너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이런 세 종류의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너무 강하게 아주 독하게 몰아붙이고 있고, 사실 이 사람은 욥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또 욥의 자녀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다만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죄 짓지 않고서야 이렇게 사람이 고난당할 수 있겠는가 라는 그런 한 가지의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욥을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렇게 고난당하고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의를 행하면서도 고난당하는 이들은 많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의인이 악인에 의해서 고난당한 일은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고 뭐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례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굉장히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대표적으로 그냥 창세기 처음으로 올라가서도 보면은 그렇죠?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누가 누구를 핍박합니까? 가인이 아벨을 핍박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악인이 의인을 죽였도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들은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한 채로 그렇게 말할 수 없거니와 이렇게 의인들이 고난당할 때에 그 위로해주지는 못할 망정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너무 고통에 대해서 신음하고 있을 때에 가서 이렇게 막말을 하는 것은 정말 이건 참된 위로라고 할 수가 없다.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라도 욥을 두들겨 패서라도, 사람이 뭐 꼭 물리적으로 때려야 때리는 겁니까? 말로라도 이렇게 사람을 두들겨 패서라도 욥을 회개시키게 만들겠다. 욥의 저 교만을 내가 꺾어버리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이 신앙적인 교만이 무섭다는 게 바로 이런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죠. 얼마든지 반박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욥이 자녀들이 죽은 것에 관해서 죄 때문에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모든 죽음과 고난이 죄로 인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나사로의 죽음도 나중에 보지만 나사로의 죽음이 죄 때문에 죽은 것입니까? 물론 모든 사망은 죄로 인하여 온 것이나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당하는 죽음도 있지 않습니까? 순교라는 것이 그런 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의 죽음도 오히려 이런 죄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돌아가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성경적으로 여지가 많은 것이죠. 근데 누가 뭐 어려움만 당하면 항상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편협한 사고, 그런 좁은 사고를 가지고는 사실은 진리를 찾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이방인의 손에서 돌아가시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도 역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이 욥의 친구들처럼 편협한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의인의 죽음이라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겁니다. 죄가 있으니까 죽었겠지. 저주를 받았으니까 죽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편협한 사고로는 진리에 다를 수 없고 은혜를 알 수가 없고 구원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명백한 것이죠. 예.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도하란 말은 좋은 권면이긴 한데 이제 이런 말 뒤끝에 나오는 기도하라는 말은 좋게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사실 욥이 신음하고 고통하고 차라리 하나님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것도 여러분 기도가 아닙니까? 그것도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탄식이며 탄원이며 기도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내가 이 잔을 내가 안 받았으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이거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받겠습니다 하는 것도 차라리 주님의 뜻이라면 하나님 뜻이면 내가 죽겠습니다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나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그 땀이 피가 되게 하는 고통의 신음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기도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기도라는 것은 이제 네 죄를 회개하라는 거죠. 그래야 네가 산다라고 얘기하고는. 근데 이제 그 말씀 끝에 우리 한국에 있는 한국교회 예전부터 우리 교회나 성도님들이 가장 좋아했던 말씀이 7절에 나오는 건데 <laughs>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거 다 액자에 걸어놓고 이러는데 이 말씀의 원뜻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게 축복하는 게 아니고 사실 굉장히 비아냥대는 소리예요. 지금 욥의 모습을 보면서 너 원래부터 보잘것없던 사람이었잖아 전에도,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망했을 때 보면서 아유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잘 살았었다고, 네가 언제 그렇게 성공했었다고, 원래 너 뭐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그러다가 뭐 이렇게 성공하다가 지금 죄 때문에 다시 이렇게 꼬꾸라진 모양이네, 이런 얘기죠. 그렇지만 너 회개하면 하나님 다시 창대하게 만들어주지 않겠니? 이런 식의 말은 이거는 약간, 이거는 조롱이며 이것은 비난이며 원래 네가 굉장히 볼품없는, 원래 네가 그 아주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 하찮은 존재 아니었어? 라고 해서 사실 이렇게 깔아뭉개는 듯한 이런 표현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 말에는 굉장한 그런 부정적인 그 빌닷의 욥을 향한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것이, 공격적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직접 하는 말들도 우리에게 상처가 될 때가 있지만 요거는 아주 굉장히 돌려까는 말인데, 사실은 굉장히 돌려까는 말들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큰 아픔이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상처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포장되었으나 그러나 굉장히 정죄하고 비난하고 사람을 깔보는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욥기에서 내용을 모른 채 이런 구절을 하나 딱 떼가지고 이렇게 <laughs> 걸어놓는 것은 그것은 진정한 우리가 성경적인 이해를 가지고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주로 이제 어떤 그런 그 좀 무속신앙에 가깝죠. 성경에서 내용은 모르고 흐름도 모르지만 그냥 내 마음에 참 좋은 구절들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은 그 구절 말씀이 다행히도 성경에서도 그러한 말씀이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내용이라 그러면 좀 문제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7절 말씀 보면서 아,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말로 고통스럽게 할 수 있는가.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육체적인 고통은 반복되면 익숙해질 수 있지만 이렇게 그 친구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행하는 이런 그 이 독소, 독 같은 말들은 그 고통이 육체적인 고통에 못지않게 참으로 사람을 힘들게 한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모든 이런 그 위로를 가장한, 권면을 가장한 이 말이 오히려 욥을 향한 굉장한 정죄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꿰뚫어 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서 신앙적인 위로나 권면이라는 것을 가장하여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누가 좀 어려움을 당하면 대뜸 드는 생각이 뭔 죄를 졌어? 왜 그럴 거야? 회개 안 했나? 이렇게 같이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찾아가서 권면하는 말을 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자기가 무슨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해서 정죄하는 자꾸 얘기를 하고 회개하라고 권면하고, 본인은 또 마음이 뜨거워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것들은 사실 진정한 위로나 권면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죄로 인해 고난을 받든지 아니면 의를 행하다 고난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겠지만 어떤 종류의 고난을 당한 자에게 우리가 가까이 갈 때는 이러한 태도는 옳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심지어 자기 죄 때문에 벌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갔을 때도 이런 태도를 취하지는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언제 죄인을 찾아가서 정죄하셨던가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사랑과 긍휼로 그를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면서 감동시키셔서 그가 자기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그런 방법을 택했지, 사람을 이렇게 독한 말로 정죄하고 이렇게 죽이면서 말로 이런 거 하지 않으셨거든요. 가끔 교회 보면 이런 거를 사명으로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뭐 이렇게 말을 이렇게 아주 그 독 같은 칼 같은 말을 준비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딱 딱 쏘는 거를 내 은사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굉장히 즐겨하고 뭐 중요한 일 있을 때나 뭐 사건 터졌을 때나 아니면 뭐 할 때 그렇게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나는 원래 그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본받는 본의 모습도 아니고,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이렇게 고난당하는 자들을 보면 어떻게 위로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 원인에 대해서는 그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다 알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고통으로 아파하면 가서 뭐 해줘요? 너 기도해! 라고 하지 말고 내가 가서 붙잡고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함께 울어주는 것이 좋죠. 정죄하고 같이 그냥 옆에 있어줘도 되는 것을 이렇게 마치 그 사람을 회개를 강요하고 기도를 강요하고 정죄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그런 것들은 옳지 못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권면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배우는 것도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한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하고, 예수님도 사람을 정죄하고 죽이시지 아니하는데 살리기 위해서 은혜 안에서 사람들을 회개하도록 하시는데 우리가 그런 따뜻한 사랑과 긍휼을, 은혜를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